안녕하세요. 성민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사람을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부. 먼저 사람을 접으려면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나오고 싶은 색이 앞면으로 가도록 반으로 접어줍니다. 됐으면 펼쳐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됐으면 여기 양틈이 있는데요. 이 틈이 여기 선 따라 가도록 반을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위로 올려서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됐으면 뒤집어서 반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 노란, 이 주황이의 몸체가 크기가 똑같죠? 여기서 펼치면 이런 팔 등분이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똑같이 접어볼 건데요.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편집을 안 했어요. 그래서 한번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 여기서 위로 올려 접어줍니다. 이렇게 됐으면 뒤집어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반접기. 됐으면 이 부분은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확대했어요. 너무 확대했나? 여기서 이번엔 여기부터 여기까지 접어줄 거예요. 너무 잘 안 가져와서 그런가? 아무튼 여기를 여기가 접어줄 건데요. 여기 두 칸을 여기서 하나, 둘 맞죠? 하나, 둘 접어줍니다. 여기 잘못했네요. 아무튼 여기를 한 번 더 접어서 하나, 둘 접어줍니다. 됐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 여기서 그러기 위한 이렇게 해서 아까 접은 선이 있는데요. 이 선을 한 칸 띄어서 여기를 하나, 둘, 두 개만 접어줍니다. 펼쳐서 한 번 더 여기 밑에 끝부분까지 가도록 한 다음 여기서 아까도 접은 데가 있거든요. 이 접은 데와 여기를 한 사이에 번, 두 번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선이 돼요. 뒤집어 돌려서 이번에는 여기서 여기와 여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서 한 칸, 두 칸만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만들 거예요. 여기서 반대쪽도 똑같이 한 칸, 두 칸을 접어줍니다. 됐으면 이제 다 됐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 접기선에 따라 접어줄게요. 됐으면 여기 이 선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한 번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모르시는 분들 모르니까 여기서 이 선이 있는데요. 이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서 이 선이 자동 접힙니다. 다음 이 선을 오므려 접어줍니다. 이런 걸 오므려 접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주황이의 다리가 완성됐어요. 주황이가 아니라도 다른 해도 됩니다. 여기서 여기를 한번 접어볼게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오므려, 선 따라 오므려 접어줍니다. 뒤에 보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나왔으면 돌려서 눌러줄게요. 이렇게 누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됐으면 돌려가지고 여기 선을 산접기 해줍니다. 얘가 이렇게 오므려져 접어주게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접었으면 돌려서 이런 모양이 되게 됩니다. 이걸로 오므려 접어주면 따다. 그러면 사람 모양이 완성되거든요. 여기는 됐으면 이러면 이제는 어려운 부분 더 없으니까 다듬기만 하면 됩니다. 위로 폈다가 아래로 했다가 폈다가 아래로 했다가 체조하는 모습. 여기서 여기 팔을 접어줍니다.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될 건데요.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 여기도 한번 이렇게 접어준 다음 너무 많이 접어주면 너무 하얀색 이런 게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하얀색 보이시나요? 이런 하얀색이 보이죠? 아무튼 됐. 오늘은 오늘 재미접기, 종이접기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만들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